아침에 절대 피해야 하는 음식 Top 5. 무심코 아침에 먹는 음식들이 사실은 혈당을 망치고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지금부터 아침에 절대 피해야 하는 음식 Top 5를 알려드립니다. 첫째, 과일 주스. 비타민은 맞지만 당분이 지나치게 많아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. 포만감은 짧고 곧 피로감이 몰려옵니다. 둘째, 빵과 잼. 정제 탄수화물 덩어리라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인슐린 분비를 과도하게 자극합니다. 셋째, 공복 커피. 위산 분비를 촉진해 위 점막을 자극하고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넷째, 시리얼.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대부분 설탕이 많아 혈당을 롤러코스터처럼 요동치게 합니다. 다섯째, 바나나 단독 섭취. 혈당 지수가 높아 금세 혈당이 오르고 곧 급격히 떨어져 피곤해집니다. 반드시 단백질이나 지방과 함께 드셔야 합니다. 아침 한 끼가 하루 건강을 결정합니다.